아, 지금 이튿날 그라나다 아침인데요. 요거 다 그 프리푸드함 있잖아요.
Be obligated to leave. Well, I know you won't. What if we get an awesome sit somewhere else in Australia?
여행객들이 떠날 때 프리푸드함에 요런 재료들을 놓고 가시는데 거기 있는 걸로 <laughs> 만들었습니다.
And we can't.
그리고 요게 있어가지고 볶음 고추장 <laughs> 이게 있어가지고 다이소에서 사셨나봐요. 어제 이거 보고 진짜 감격했습니다.
November eighteenth.
오, 계란 후라이 위에 이렇게 뿌려가지고 와,
This is supposed to be for the longest visit, isn't it?
와,
Well,
이거지. 한국의 맛 너무 맛있다. 지금이 네 시 오십 분 정도 됐는데 제가 아침을 좀 조금 먹고 더 잤어요. 오늘 한 열 시간 이상은 잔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탈리안 음식을 먹으려고요. 까멜라 여기, 아, 여기다 여기다 왔다 왔다. 아, 여기네요. Hola, can I have a seat? Yeah. One, one person. Anywhere. 크로켓이랑 뭐 파스타 하나랑 샹그리아 이렇게 마시려고요. 주문을 받으러 오셔야 되는데 아, 아, 안 보시네. 빨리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여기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주문하는 것도 좀 시간이 걸리고 음식도 당연히 시간이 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Hola, can I get this one?
One?
없어.
Ossobuco?
어, ossobuco.
Okay.
And this one, this pasta, and one sangria.
Fettuccine o spaghetti?
Uh, fettuccine.
Fettuccine?
Yeah, yeah, yeah. And one sangria. Gracias.
Gracias.
Yeah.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여기 이걸 하나 깔아주셨는데, 아, gracias. 굉장히 서비스가 좋네요. 어, 샹그리아까지. 왜 잘 안 빨리지? 아, 술 맛이 좀 나네. 어제 식당이랑 동일하게 여기도 이 올리브 절임을 주시네요. 이거 맛있던데. 어제 먹은 식당보다 조금 덜 짠 것 같아요. 음, 맛있다. 오늘 이탈리안 식당 온다고 멋 좀 부렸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진짜?
굉장히 해물 맛이 강한, 아, 또 그, 강해, 강해. 아닌가? 바지락 먹어서 그런가? 제가 약간 심심하게 먹는 걸 좋아하는 편인데도 파마산 가루를 넣어서 간을 맞춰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탈리아 여행했을 때 파마산 가루를 넣어야 좀 더 맛있어지긴 하더라고요. 맛있다, 맛있다. 커틀렛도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 보시면 안이 굉장히 촉촉해요. Gracias. 아, 뭐야, 여기 뒤에 보니까 한글 메뉴판이 있네요. 여기 여기 보시면 다 한글로 돼 있어요. 오, 갑자기 또 호감도가 올라가네요. Excuse me? Uh, can I get order?
Mm-hmm.
One tiramisu.
Tiramisu. Coffee?
No. Gracias. No thank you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no는 너무 좀 예의 없었던 것 같다. No thank you. No thank, no thank you. 다음번에는 이제 no thank you로 거절을 하겠어. Gracias.
Tiramisu. Enjoy.
아, gracias. 티라미수 나왔습니다. 개맛있다. 아, 여기가 약간 이슬람 그 문화권이라서 그런지 피스타치오를 넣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끝. 아, 이제 숙소 돌아가서 쉬어야겠네요. 숙소 가기 전에 뭐 마트에 들려서 그냥 주전부리 좀 사고 들어가야겠습니다. 아, 배부르다. 와, 씨. 시키나? 저 지금, 지금 진짜 황당한 일 겪었는데, 제가 지금 숙소 가는 길에 이거 치토스랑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물 사서 가고 있는데, 갑자기 이 길에서 저기 쓰레기통이 있거든요? 저기 보시면? 쓰레기통이 있는데 저기서 갑자기 유리병을 꺼내시더니 저한테 갑자기 유리병을 던지셨어요. 파편들 보이시죠, 여기? 제가 뭐 다행히 맞진 않았는데 갑자기 유리병을 던지시고 뭐 제가 I'm sorry I'm sorry 하니까 그냥 화내시고 가시네, 가, 가시더라고요. 여기서 유리병을 꺼내시더니 저한테 던지시고, 어? 제가 이걸 찍질 못했는데 카메라 없어가지고 카메라 가방에 넣어놓고 그냥 가고 있어가지고 찍질 못했는데 진짜 황당하네요. 간만에. 약간 좀 정상적이신 분 같진 않았는데 어디 갔냐? 사라졌어요. 너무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당황했는데 다행히 병에 맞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네. 제가 뭐 어차피 그분을 찾아봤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숙소로 돌아가야죠 뭐. 숙소 여기 다 왔거든요? 숙소 앞에서 씨, 갑자기 이런 일이. 어, 씨, 어이가 없네. 갑자기 병을 왜 던지는 거야? 아무튼 저는 숙소에 무사히 왔습니다. 참, 진짜 어이가 없네. 조금 놀라긴 했지만 별일 없었으니까 다행이네요. 아, 지금 오늘 거의 오전 내내 편집을 하다가 지금 벌써 네 시 십오 분이 됐습니다. 오늘 이제 그라나다의 하이라이트죠. 이제 알함브라 궁전을 가는데, 알람브라, 아, 알람브라가 맞는 표기라고 하는데 정확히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걸어서 한, 한 사십 분? 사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 아랍 레스토랑에 왔는데 여기서 간단히 먹을 걸 사서 가려고요. 여기 저기 보시면 사와르마라고, 사와르마라고 적혀 있는데 샌드위치인 것 같아요. 약간 스낵랩 같은 메뉴인 것 같습니다. 요건가 봐요. 아마 이게 제 건 것 같은데 여기 굉장히 맛있대요. 한국 사람들은 싫어할 수 없는 맛이라던데요. 그리고 제가 오늘 왜 이 스카프를 이렇게 두르고 나왔냐면 일종의 저의 작은 시위랄까요? 그래서 오늘은 좀 더 화려하게 나왔습니다. 이러면 아무도 못 건들지 않을까? 어? 진짜 이렇게 다녔는데도 건드리면은 진짜 나도 못 참아 그때는. 일단 오늘 그래서 이 꼴로 알람브라를 가려고요. 꽤나 언덕이네요, 지도를 보니까. 지금이 네 시 반인데 아직도 덥네요. 여기 진짜 뭐 칠월이나 이때 왔으면 못 돌아다녔겠다 여기는. 아, 근데 벌써부터 뭔가 이쁘지 않나요? 분위기가 확실히 좀 다르네요. 바르셀로나랑은 확실히 달라. 이제 여기 다리를 건너서 이 안쪽으로 꺾은 다음에 우회전 한 다음에 좌회전은 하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쭉 가면 됩니다. 여기서 걸어서 약 십오 분 정도 더 가면 됩니다. 뭐지? 뭐야? 여기 뭐 다 철창으로 막혀 있는데? 구글맵 보면 이쪽으로 안내를 해줬거든요? 아, 여기 딱 봐도 갈 수가 없잖아. 아, 이거 구글맵 웬만하면 정확한데? 이게 무슨 일일까?
저 위로 어떻게? 아, 여기 표지판이 있네요. 바로 앞에 알람브라. 여기 계단 올라가면 되나봐요. 오케이, 여기로 가면 된다. 아, 드디어 그라나다의 하이라이트에 오는구만. 아, 계속 올라가야 돼, 계속. 아, 끝이 없네. 알람브라 궁전 거의 다 왔는데요. 지금 또 카메라가 또 이상해요. 또 이게 바르셀로나에서 한번 이상 증세가 있었는데 여기 오니까 또 그러네요. 화면을 봐야 되는데 화면이 안 보여요. 아예 블랙아웃이 돼가지고. 그래도 이게 찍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감으로 찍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쉽지 않네. 지금 여기 밑에 티켓 오피스가 있네요. 제가 미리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거든요. 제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아까 사온 그 그걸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 사와르마인가? 이름이 뭐였더라? 아, 포기해야겠다, 포기해야겠어. 진짜 지금 카메라 한 오십 번은 껐다 킨 것 같은데 껐다 튀어나서 이제 안 되겠네요. 아, 그냥 포기해. 더 이상 안 돼. 아, 더 이상 해봤자 어차피 카메라만 고장날 것 같고. 옌병 잘 찍히겠지. 그냥 감으로 찍어. 저거 사온, 사온 거 먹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맛있네. 제가 한국에 있을 때 그 홍대 할랄가이즈가 있어요. 약간 그런 느낌입니다. 양상추, 토마토, 뭐 고기, 치즈, 양파 뭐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화이트 소스, 아, 오이가 들어가 있네. 어쩔 수 없지, 그냥 먹어. 이제 밥도 다 먹었고 들어가겠습니다. Excuse me, ma'am. Excuse me, ma'am. Can I go inside? I, I Thank you.
Through the gallery, the first to the left.
이쪽이 아니구만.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아, 화면 먹통이야. 아, 진짜 카메라가 고장나는 건 계획이 없었다고. 우라질. Excuse me? 아, I have the ticket.
Okay, show your passport inside.
Yeah.
Remember to be at the palace ten minutes before.
Ah, thank you. Hello.
Eso, eso, ella, ella decía aquí. Hola.
Hola.
Pasaporte.
Yeah, passport. Yeah. Good. Can I go inside? 아, 그냥 어, 티켓은 뭐 확인이 됐고 그냥 여권만 찍고 들어가네요. 아니면 이 티켓은 그 나스르 궁전 들어갈 때만 쓰는 건가? 지금이 다섯 시 삼십오 분 정도 됐거든요. 어, 그 나스르 궁전 투어까지 한 시간 반 정도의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 주변을 산책을 하다가 투어 시간에 맞춰서 나스르 궁전으로 가겠습니다.
우와, 이쁘다. 와, 장난 아니다. 우와, 진짜 이쁘다 여기. 아, 이런 분수, 뭐 물이 쫄쫄 나오긴 하는데 이 조개 모양이, 조개, 조개 모양인가? 와, 여기 봐. 우와, 꽃들 봐. 우와, 어쩐지 내가 밥 먹을 때 계속 벌들이 달라붙더라니. 이유가 있었네. 지금이 구월인데 장미가 있네. 이야, 너무 이쁘네요. 거의 관광지를 갈 때 자연이랑 건축물을 고르잖아요. 저는 이제 알았거든요. 제가 자연을 더 좋아한다는 걸. 근데 여기는 자연이랑 건축물이 잘 이렇게 어우러져 있으니까 진짜 미친 곳이네요, 여기는. 와우, 장난 아닌데? 진짜 장난 아닌데, view가? 여기가 알카사르라는 요새라고 합니다. 십삼 세기에 지어진. 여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와, 미친 거 아니야? 미쳤나봐. 와, 아씨, 와, 너무 이쁘다. 아이고, 살맛 나네. 아우, 모르겠다. 아우, 모르겠다. 참 좋네요. 살아있길 잘했나봐. 쉽지 않았는데. 여기 팔라시오 나사르 이렇게 돼 있네요. 카메라 촬영이 금지라고는 돼 있어가지고 셀피가 일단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막상 들어오니까 가이드분들 다 가이드 하시고 사진도 다 찍으시네요. 그냥 만지지만 않으면 될 것 같은 느낌? 아, 그 기념품 가게에 이런 문양들의 스카프를 많이 팔던데 이게 되게 오래전부터 있던 문양들인가 봐요.
Sorry, the backpacks on the front.
예?
On the front. The backpacks.
On backpack.
The backpacks on the front.
아, 예, 예. 카메라를 끄라고 하시는 줄 알았는데 가방을 앞으로 매라고 하시네요. 여기는 아마 왕이 살았던 데겠죠? 톤이 다 일정해서 눈이 안 아픕니다. 굉장히 편하네요. 떼다가 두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친절하게 이렇게 시각장애인 분들도 볼 수 있게 이렇게 점자로 친절하게 돼 있네요. 호감도 상승. 저는 이런 성당들을 올 때마다 천장이 너무 신기해요. 천장이.
와, 너무 신기한 거 있지? 뭔가 바닥도 의미가 있나 봐요. 와, 여기 보세요. 여기 요런데 요런데 이 아치 사이에 요런 데까지는 사실 막 문양이 잘 못 본 것 같거든요, 저는. 와, 진짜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게 뭐 돌인 것 같은데 나무는 아닌 것 같고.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만든 사람들은 진짜 평생 이것만 만들지 않았을까요? 자기 시간이 있었을까? 그래도 이 시대 때는 밤에는 일을 안 시켰겠죠? 어두우니까. 우와, 조경까지 완벽하다. 그냥 물고기도 사네. 여기로 가는 거. 와, 우와, 와. 스페인 해태. 쟤는 <laughs> 왜 들창코냐? 얘네들은 코가 다 납작한데 쟤만 들창코네. 환장한다, 환장해 진짜. 그러네, 저거 사루비 아니야? 저거 꿀라온 빨면 꿀라온. 딱 아침 먹고 나와가지고 여기 딱 상틀에 기대서 그냥 한 삼십 분 멍 좀 때리다가 침대 가서 또 한 두 시간 자고. 여기서 그냥 신선노름 하면서 살고 싶다. 뭐 이렇게 좋냐 다. 어? 저기 뾰족뾰족 돼 있는 저 나무들마저 왜 이렇게 이쁘는 거지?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눈물 흘리기 전에 이동. 너무 재밌었다. 너무 알차고 너무 제 스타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일곱 시에 예매를 해가지고 날씨도 시-, 선선해가지고 이거 안성맞춤이었습니다. 구글맵에서 봤는데 푸에테라데라? 푸에트라데라? 저스티카 이렇게 읽는 것 같아요. 푸에트라데라 저스티카. 하, 요게 정의의 문인가? 굉장히 어두운데? 오늘은 딱 정의의 문까지만 보고 돌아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우와. 뭐야, 내가 지금 정의의 문으로 지나온 건가? 아, 요런 느낌.
It is amazing, eh? Beautiful.
Yeah, that's nice, amazing. Yeah. <laughs> 오늘 제 이, 요거 하고 있잖아요, 헤드스카프. 말 건 사람이 처음인 것 같아요. <laughs> 숙소로 무사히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또 나중에 누군가가 해코지를 한다면 성냥팔이 소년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우 시원해. 맛있다. 이거 홈메이드 치즈케이크 포장해온 거. 개맛있네. 개맛있다. 끝.
진짜 햇빛이 그렇게 뜨겁지 않고 바닷물은 되게 시원하고 지금이 구월 첫째 주니까 구월 팔일인가? 지금 날짜를 <laughs> 정확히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은 시기에 온 것 같습니다. 말라가를. 너무 좋습니다. 모든 조건이 완벽합니다. 아.